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절대 함부로 서치펌 옮기지 마십시오. 안녕하세요, 더나코입니다. 요즘 정말 정신이 없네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이제 올리겠다고 하는 게 제 다짐이니까 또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프리랜서 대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갑자기 웬 대출 얘기냐고 하냐면 제가 요즘 결혼 준비한다고 좀 정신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도 조금 힘든 상태고, 요즘 굉장히 정신이 없어서 지난번 영상도 좀 실수로 올렸어요. 혹시 클릭하시고 뭐 이게 무슨 영상이지? 저번에 그 영상 아닌가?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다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결혼 준비하느라 굉장히 정신이 없었었는데, 이 정신없는 와중에 제가 겪었던 경험들 중에 좀 도움될 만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희 채널에 생각보다 2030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결혼을 준비하거나 혹은 앞으로 결혼 계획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혹은 뭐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급하게 대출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 혹시라도 도움이 되실까 해서 이번 영상 찍게 됐습니다. 저는 조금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뭐 퍼포먼스 자체는 좀 잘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물론 프리랜서니까 대출은 좀 잘 안 나오겠지, 뭐 그건 어쩔 수 없겠지, 뭐 요 정도로만 생각을 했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까지는 제가 알아보고 있지는 않았었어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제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하는데, 사실 저는 최근에 서치펌을 좀 이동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그 전에 있던 곳이 수수료율이 좀 높다 보니까 좀 더 소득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러니까 수수료 조건이 좀 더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됐어요. 아무래도 결혼 준비도 하다 보니까 돈이 조금 더 중요해지더라고요. 하지만 이게 저한테 큰 비극으로 다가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절대 함부로 서치펌 옮기지 마십시오. 특히나 대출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면. 잠깐 얘기를 돌려서, 뭐 당연히 저도 결혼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집을 좀 알아보고 있었어요. 당연히 대출을 필요로 했고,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은행을 가서 대출 상담을 받아보니까 좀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 프리랜서는 매출의 60%만 인정됩니다. 이게 실질 소득의 60%예요. 이게 제 장난이 아니에요. 정규직 분들은 세전 금액으로 대출을 산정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프리랜서는 세후 금액의 60%밖에 인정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1억을 벌면 정규직 연봉 6천만 원짜리 분이랑 똑같은 금액이 되는 거예요. 둘째, 근데 이 60%마저도 한 서치펌에서 일정 기간 활동한 경우에만 인정이 됩니다. 이 일정 기간에 대해서는 은행마다 달라요.
어떤 데는 6개월, 어떤 데는 1년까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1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넉넉하게 1년 정도는 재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게 베스트예요. 이 얘기를 달리 말하자면 만약 여러분이 서치펌을 옮기게 되면 여러분의 소득은 영원이 되는 겁니다. 영원이요. 저는 이게 진짜 좀 이해가 잘 안 가긴 했거든요. 제가 동일 업종에서 일을 하고 똑같이 헤드헌터 하잖아요. 뭐 신체적 위기가 온 것도 아니고 능력을 잃어버린 것도 아닌데, 근데 은행에서는 모르겠고 일단 프리랜서는 소속 옮기면 그냥 리셋이라고 합니다. 제가 너무 억울해가지고 이것저것 좀 따져서 말을 해보기도 했는데 좀 많이 싸늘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들은 뭐 규정대로 할 수밖에 없대요. 뭐 이해는 합니다. 뭐 결론적으로 제가 얼마를 벌고 있었든 얼마를 벌었든 그런 건 상관이 없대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당황스럽습니다. 저 사실 대출을 처음 받아봐요. 그래서 저는 사실 대출을 받는 제가 고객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은행도 굉장히 서비스가 좋은 편이잖아요. 항상 되게 친절하게 대해주셨던 기억만 있었는데, 와, 근데 대출 창구 가니까 쌀벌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잘 대응해 주시다가 제가 좀 특이한 직업을 하고 있다, 헤드헌터를 하고 있고 이거는 프리랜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자마자 조금 1차로 표정이 안 좋아지시더니 소속사를 옮겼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완전 좀 세지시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취급? 그런 반응은 처음 봐가지고 좀 당황하긴 했습니다. 근데 뭐 이해는 합니다. 저도 어떻게 대출을 받아야 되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로 갔기 때문에 뭐 구비 서류도 따로 마련이 안 돼 있었었고 일단 몸부터 가서 물어보려고 간 거거든요. 그래서 뭐 귀찮았을 순 있죠. 얘가 뭐 딱 봐도 대출을 못 받을 것 같은데 라는 이제 느낌 빡 오니까. 아무튼 그래서 많이 당황했고 기분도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경험 없으시길 꼭 바라면서, 어쨌든 프리랜서로 대출을 받으시려면 꼭 방문하는 은행에 먼저 전화를 좀 해보시고 꼼꼼하게 지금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꼼꼼하게 준비를 하셔서 은행을 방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구비 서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기는 한데 이게 또 은행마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괜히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했는데 뭐 막상 가져가니까 퇴짜 맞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서, 그래서 그냥 직접 전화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저도 유튜브 뭐 자료들이나 인터넷에서 찾아보긴 했는데 이게 또 정답은 아니더라고요. 거기서 말한 거랑 뭐 은행에서 얘기한 거랑 또 달랐어요. 어쨌든 본인이 프리랜서 헤드헌터로 활동을 하신다고 하시면 1년 이상 한 서치펌에서 머물면서 최대한 많은 매출을 낸 상태에서 대출을 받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괜찮은 방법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또 챙기셔야 되는 게 신용카드 실적입니다. 프리랜서들이 가장 편리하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게 신용카드 대출이에요. 근데 저는 좀 돈을 아낀다고 신용카드를 이때까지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뭐 신용카드를 쓰면은 돈이 물처럼 새나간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항상 뭐 혜택 같은 거 많이 알아보고 체크카드 위주로 막 꼼꼼하게 <laughs> 나름 알뜰하게 썼었는데, 근데 체크카드는 아무리 실적이 많았어도 소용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신용카드 대출도 신용카드를 1년 이상 썼었어야 돼요. 일정 매월 뭐 몇 달 얼마씩 쓰면서. 그래서 만약 대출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그 전에 1년 전부터 신용카드 사용을 좀 일정 금액 이상만큼 사용해 놓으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제 경험에 비추어서 대출에 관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약간 무슨 도움 안 되는 네이버 블로그처럼 문제 상황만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정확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아쉽고 찝찝한데, 근데 사실 저도 이 대출을 처음 받아봤댔잖아요. 이 세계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좀 많이 조심스럽긴 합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저 같은 상황에 처하지 않으셨으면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좀 더 나은 커리어의 헤드헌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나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